오늘은 문정희 시인의 신라의 무명시인 지귀라는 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은 삼국유사에 실려있는 지귀설화를 변용하여 형상화한 시입니다. 천한 신분으로 선덕여왕을 사모하였던 지귀의 사랑을 세속적 제약을 극복한 진실한 사랑으로 형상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선덕여왕 또한 지귀를 사랑하고 있다는 표현은 삼국유사의 내용을 변형한 것이다. 원래 삼국유사에서는요, 지귀의 일방적인 사랑인데 이 작품에서는 상호간의 사랑으로 자 변형해서 약간 변주해서 표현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떤 내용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큰일 났다. 가만히 있어도 목구멍으로 시가 술술 쏟아져 나오니 천기누설이다. 머리에 이가 있고 거북등처럼 손이 튼 계집애가 시짝이라는 것을 누군 모르랴. 그런데 감히 여왕을 사모함은 전생에 지은 이 무슨 아름다운 업보인가? 세상에 못 맺을 사랑이란 없다는 것을 떡거머리 너는 무엄하게도 알아버렸구나. 길 비켜라. 사랑이 사랑을 찾아간다. 이 준엄한 힘 앞에 세상의 지위쯤은 한낱 재미에 불과하리. 지금은 오후 두 시. 그대의 선덕은 이미 온몸이 흔들려 다보탑 아래 깜빡 잠든 지귀에게 가 있느니, 지귀여 지귀여 사랑하는 지귀여, 네 가슴에 던진 선덕의 금팔찌에 큰 불이 일어 다보탑 석가탑 다 태우고 신라 땅 모든 사슬 끊어버려라. 자, 요렇게 이제는 시가 진행이 됐고요. 자, 보니까는 어때요? 지귀의 사랑에 대해서 그냥 담담하게 이야기하기보다는 약간의 어떤 예찬, 경찬, 경탄? 뭐 이런 어조를 가지고 있는 그런 느낌의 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한행 한행 한 구절 한 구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큰일 났다. 가만히 있어도 목구멍으로 시가 술술 쏟아져 나오니 큰일 났다. 자, 어때요? 진짜 큰일 난 거야? 이건 진짜 큰일 났다라기보다는 일종의 반어적인 표현이에요. 그리고 난 다음에 뭐합니까? 그렇죠? 독자의 시선을 집중시키고 있다. 이렇게 보면 돼요. 가만히 있어도 술술 쏟아져 나와요. 그러니까 이 가만히 있어도는 저절로 무의식적으로 이렇게 이해하면 될 듯 싶습니다. 무엇이 시가 시 어떤 시 지귀와 선덕의 진실한 사랑에 관한 시가 술술 의성어죠. 아, 음성상징어죠. 음성상징어를 통해서 구체화시키면서 어때요? 무엇이 큰일 났어? 가만히 있어도 시가 술술 쏟아져 나오는 게 큰일 난 거지요. 가만히 있어도 목구멍으로 시가 술술 쏟아져 나오니 큰일 났다. 이렇게 봐야죠. 일종의 뭡니까? 그렇죠. 도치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천기누설이다. 원래 천기누설이라는 것은 비밀이, 중요한 비밀이 새어나가는 것을 우리가 천기누설이라고 한다면 요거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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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천기누설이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요게 뭔데? 그렇죠. 지귀와 선덕의 진실한 사랑에 관한 시. 이게 술술 나오는 것이 서, 뭐다? 천기누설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거예요. 방금 읽었던 것과 연결시켜서 우리가 볼 수 있겠네요. 자, 이렇게 일 연과 이 연은 지귀와 선덕의 사랑이라는 시로 읊어나가는 천기누설, 뭐 지귀와 선덕의 사랑이라는 시, 그 시로 읊어나가는 천기누설, 뭐 이런 식으로 보면 되겠네요. 아, 말이 좀 꼬인 것 같아. 그죠? 자, 삼 년 보겠습니다. 머리에 이가 있고 어떤 열악한 환경 속에 살고 있고 거북등처럼 손이 튼 뭐야? 고된 육체 노동을 하고 있는 계집애가, 이 계집애가 어떤 계집애인데? 그렇죠. 바로 지귀와 어울리는 여인이라는 거예요. 왜? 지귀는 거지거든. 자기 짝이라는 것을 누구의 짝? 아, 그렇지. 지귀에 대한 어떤 세속의 평가가 나오는 거야. 너는 이런 여자하고 만나야 돼 라는 거죠. 근데 여기서 뭐야? 지짝이라는 것을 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결국 뭡니까? 이것을 제, 지귀도 알고 다른 사람들도 알고 다 아는 거야. 이런 여자가, 이런 계집애가 지귀의 짝이라는 걸 누군들 모르랴. 다 안다. 의문형 종결을 통해서 의미를 강조하고 있으면서 이러한 세속의 평가를 화자도 알고 있고 심지어는 지귀도 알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야기 뒤집어지죠? 시상의 전환이고요. 감히 여왕을 사모하는 것은 여왕을 사모해. 누가 여왕을 사모해? 지귀가 여왕을 사모해. 한마디로 뭡니까? 신분을 초월한 사랑이죠. 세속의 판단을 거부한 사랑이라고 보면 돼요. 근데 이 사랑을 감이라고 얘기해놓고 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아름다운 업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즉 지귀와 선덕의 사랑, 선덕에 대한 지귀의 사랑을 아름답다라고 표현하고 있고요. 업보라고 표현해요. 업보는 우리가 부정적일 때 많이 쓰고 아름다움은 긍정적일 때 많이 쓰는 거라면 역설적으로 강조하는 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는 이 대목을 통해서 뭐예요? 인간, 자, 의문형 종결을 통해 경탄의 정서를 다 강조하고 있다. 왜? 아름답다라고 표현하고 있잖아요.
즉 전생의 원인으로 현생의 결과가 나타나는 업보로 본다면 지귀의 어떤 선업에 따른 전생에 착한 일을 많이 했어. 그 결과로 뭐야? 선덕을 사랑하게 된 것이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세상에 못 맺을 사랑이란 없다는 것, 어떠한 것도 사랑을 막을 수 없다는 것, 사랑을 위해서는 무엇도 할 수 있다는 것을 떡거머리 지귀야, 너는 무엄하게도 알아버렸구나. 이때 무엄하다는 거는 진짜 무엄하다기보다는 일종의 뭐라고 봐야 돼요? 반어적 표현으로 봐야 될 거예요. 그래서 신분의 차로, 차에 얽매이지 않는 사랑, 그 사랑을 사람들은 무엄하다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오히려 화자는 뭐뭐하였구나라고 해서 이러한 지귀 행위에 대해서 경탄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삼 년부터 오 년까지는요, 결국 신분을 초월한 사랑, 그러한 사랑을 하고 있는 지귀에 대한 예찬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길 비켜라. 이때 말하는 길이라고 하는 건요, 선덕 여왕과의 사랑을 향해 지귀가 나아가는 길, 지귀의 행위가 될 거예요. 이걸 비켜라 라고 하는 것은 사회적 제약, 세속의 평가를 극복하려는 지귀의 의지가 되겠죠. 사랑이 사랑을 찾아간다. 이 준엄한 힘 앞에 이 준엄한 힘, 어떤 힘? 사랑이죠. 그 사랑은 바로 뭡니까? 세속적 잣대를 거부하는 사랑이죠. 누구의 사랑입니까? 지귀의 사랑이죠. 세상의 지위, 한마디로 뭐야? 세속적 잣대쯤은 재미에 불과하리. 그거는 하고 싶으면 하고 말고 싶으면 마는 거야. 내가 선택의 문제지. 그거 뭐 대단한 거 아니야. 뭐 이런 거예요. 그래서 절대적 가치가 아니라는 그러한 인식을 보여줍니다. 육 년. 육 년은 사회적 제약을 극복하고 사랑을 추구하려는 지귀. 칠 년 보겠습니다. 지금은 오후 두 시. 그대의 선덕은 이미 온몸이 흔들려. 잠깐 잠깐 잠깐. 지금은 오후 두 시. 이미 온몸이 흔들려 라고 해서 이 이미라고 하는 단어를 보았을 때 이 지금이라고 하는 것은 이거는 아직까지는 만나기 이른 시간이다 라고 볼 수가 있고요. 오후 두 시, 지금은 아직 만나기 전이긴 하지만 만날 것이야 라고 하는 뭘 나타내요? 그렇죠. 기대감이죠.
기대감을 가지고 있으면서 선덕은 이미 온몸이 흔들리고 있어요. 온몸이 흔들린다는 것은 결국 뭡니까? 지귀를 사랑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다보탑 아래 깜빡 잠든 지귀에게 가 있노니. 자, 우리 삼국유사에 있는 설화에서는요, 선덕이 지귀를 사랑하기 때문에, 지귀를 사모하기 때문에 지귀에게, 지귀에게 간 것은 아니에요. 그런데 이것을 선덕이 지귀를 사랑하는 것으로 표현함으로써 지귀와 선덕의 사랑 자체가 일방향적인 사랑이 아니다라고 약간의 변주를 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칠 년. 칠 년은 지귀에 대한 선덕 여왕의 사랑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지귀여 지귀여 사랑하는 지귀여. 누가 누구에게 부르는 거야? 그렇지. 선덕여왕이 누구에게? 지귀에게 부르는 거죠. 또는 화자가 지귀를 부르는 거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어쨌거나 지귀여 지귀여 사랑하는 지귀여, A A B A형 구조이고요. 부름의 형식이고요. 그렇게 함으로써 지귀를 주목하게 하는 효과를 줍니다. 너희 가슴에 너희 가슴 지귀의 사랑에 던진 선덕의 금팔찌, 이건 바로 뭡니까? 그렇죠. 선덕여왕도 지귀를 사랑한다는 증표죠. 큰 불이 일어, 설화에서 보면요, 지귀의 가슴에 불이 일어나는 걸로 나와요. 그걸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심화라고 합니다. 이 심화로 인해서 지귀가 막 불타죠. 그것은 바로 뭡니까? 세속의 제약을 극복한 어떤 지귀의 사랑 정도로 보시면 돼요. 석가탑, 다보탑, 사보탑, 석가탑 다 태우고, 어떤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 태우고, 이런 대유법이에요. 신라 땅 모든 사슬, 어떤 사슬, 세속적인 제약, 신분의 장벽 등등을 다 뭐해? 끊어버려라. 한마디로 뭡니까? 그렇죠. 극복 의지죠. 그리고 비장한 어조고요. 팔 년. 팔 년은 세속적 제약을 끊고 사랑을 이루기를 지귀에게 당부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문정희 시인의 자, 신라의 무명시인 지귀라는 시를 한행 한행 한 구절 한 구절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럼 전체 한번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유시 서정시고요. 예찬적이고요. 약간의 비장함도 들어가요. 그죠? 지귀설화를 가지고 세속적 장애, 신분의 차이를 극복한 진실된 사랑을 노래했습니다. 설화, 지귀설화를 약간의 변주를 통해 주제의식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귀설화가 어떤 내용인데?
자, 이런 내용이에요. 어디가 변주되었는지는 아까 본문에서 설명을 했으니까 내용만 간단하게 한번 봅시다. 지귀는 신라 활리역 사람이랍니다. 이거 요약본이거든요. 전체를 다 다룬 건 아니고요. 선덕여왕의 단정하고 엄숙한 태도, 아름답고 고운 자태를 사모하며, 자, 근심하고 눈물을 흘려 얼굴, 몸이 야위어 있었대요. 왕이 그 얘기를 듣고 그를 불러서 짐이 내일 영묘사에 가서 향불을 피워 제를 올릴 터이니 너는 그 절에 가서 짐을 기다리라 라고 하였습니다. 이때 왕이라고 하는 것이 선덕여왕이겠죠. 지귀는 다음날 영묘사 탑 아래 가서 기다리다가 잠이 들어버려요. 그런데 왕이 향을 피워 제를 올리고 한참 잠이 빠져 있는 것을 보고 팔찌를 빼어 그의 가슴에 놓아두고 궁궐로 돌아갑니다. 그 후 지귀가 잠을 깨고 보니 왕의 팔찌가 가슴에 있었고요. 기다리지 못한 것을 한스럽게 여기다가 뭐예요? 마음의 불이 온몸을 태워서 불귀신으로 변해버립니다. 자, 여기까지가 설화 내용이에요. 그리고 후일담이죠. 왕이 술사에게 주문의 노래를 짓도록 합니다. 그 주문의 노래는 지귀에 대한 노래고요. 당시 풍속에 이 노랫말을 문이나 벽에 붙여서 화재를 억눌렀다라고 하는 어떤 민속 신앙도 건드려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보니까는 이 선덕여왕이 지귀를 만난 것이 완전한 우연은 아니네. 그죠? 불러가지고 내가 글로 갈게 너 기다려 이거잖아요. 그런데 지귀가 아, 너무 졸려 깜빡 졸은 거죠. 깜빡 졸았는데 왕이 그냥 갔어. 깨우지 깨우지도 않고 가냐. 그죠? 그리고 나니까 이제는 지귀가 감정이 북받쳐서 심화가 일어나서 이제 뭐합니까? 아, 불귀신이 되었다. 뭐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도치법, 설의법, 영탄법을 사용하여 주제의식 또는 화자의 정서를 강조하고 있다 라고 되어 있는데 표현상의 특징이죠. 자, 가만히 있어도 목구멍으로 시가 술술 쏟아져 나오니 큰일 났다 이거죠. 문장 성분의 위치를 바꿔요. 그죠? 도치법. 그래서 화자의 정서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더더군다나 큰일 났다를 통해서 진짜 큰일 났다라기보다는 이 시가 쏟아져 나오는 것에 대한 놀람 정도로 보시면 돼요. 설의법. 설의법은 지짝이라는 걸 누군 모르냐 모르냐 라고 하는 르냐죠. 의문형 종결을 사용하여 세속의 평가를 화자도 알고 심지어는 지귀도 알고 있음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마지막 영탄법. 무슨 업보인가 라든가 알아버렸구나 구나라든가 요거죠. 그래서 능가와 구나라는 영탄형 어미를 사용해서 선덕여왕에 대한 지귀의 사랑, 그것에 대해서 경탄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문정희 시인의 신라의 무명시인 지귀라는 작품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자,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